저는 70을 훌쩍 넘긴 박영숙이라고 합니다. 살아온 세월이 길다 보니 이제는 크고 작은 풍파에도 놀라지 않고 그저 조용히 제 텃밭 가꾸고 이웃 할머니들과 아침마다 걷기 운동하는 게 일상이 되었지요. 그런데 그날이었어요. 제 옆집에 새 이웃이 이사를 오던 날, 아침부터 이삿짐 차가 골목길을 막고 서 있었어요. 덩치 큰 사내들이 묵직한 상자들을 부지런히 옮기더군요. 처음엔 반가웠습니다. 아, 드디어 빈집에 새로 들어오는구나. 동네가 활기가 돌겠다 싶었지요. 그런데 이사 오는 집 앞에서 서성이고 있는 그 남자의 얼굴을 보는 순간 뭔가 알 수 없는 낯설미 제 마음을 스쳤습니다. 그는 제 또래보다는 훨씬 젊어 보였어요. 40쯤 될까 싶었는데 눈빛이 이상하게 차가웠습니다. 웃고 있는데도 웃는 게 아닌 듯 형식적인 미소였달까요. 그런데 또 금세 공손하게 인사하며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깍듯이 말하니 제가 괜히 예민한가 싶었지요. 아이고, 이사 오셨구나. 반갑습니다. 저도 웃으며 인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순간 그의 눈이 제 얼굴을 스치고 지나가는데 마치 저를 훑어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몸서리치듯 소름이 돋았지요. 그날 저녁 마을 몇몇 이웃들이 모여 수군거렸습니다. 저 집에 젊은 남자 혼자 들어왔대. 혼자라니? 가족은 없고? 그러게. 이 근처에선 보기 드문 일이잖아. 저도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뭔가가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의 눈빛이 자꾸 마음에 걸렸거든요. 며칠은 그냥 평범하게 지나갔습니다. 낮에는 출근을 하는지 보이지 않았고 밤늦게 집으로 돌아오는 것 같았습니다. 집 앞에서 마주칠 때마다 그는 정중히 인사했어요. 그런데 그럴수록 이상하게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분명 좋은 태도인데도 제가 느끼기엔 그게 사람 냄새가 아니라 연극처럼 보였달까요. 그날 밤 저는 쉽게 잠들지 못했습니다. 귀를 기울이면 옆집에서 낮게 윙윙거리는 소리가 들려오는 듯했거든요. 기계 돌아가는 소리 같기도 하고 전기톱 같은 쇳소리 같기도 했습니다. 새벽녘까지 이어지는 그 소리 때문에 가슴이 답답하고 심장이 빨리 뛰었습니다. 설마 뭔가 불법적인 일을 하는 건 아닐까? 머릿속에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하지만 곧 스스로를 다그쳤지요. 에이, 괜한 의심하지 마라. 젊은 사람이 집에서 뭘 하든 그럴 수도 있지. 그런데 다음 날 아침 마당을 쓸다 보니 낯선 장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옆집 쓰레기 봉투에 잘게 잘려진 종이 조각들이 수북이 쌓여 있더군요. 그냥 쓰레기 같기도 했는데 조각난 종이들이 너무 일정하게 잘려 있어서 무언가 흔적을 감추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괜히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누군가 제 귀에 대고 속삭이는 듯했어요. 저 사람 뭔가 숨기고 있다. 이상하게도 그 순간부터 저는 옆집에서 나는 작은 인기척 하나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옆집에 새로 이사 온 그 사람, 이름이 뭔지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 제가 몇 번 물어본 것 같은데 얼버무리듯 대답하고는 웃으며 넘어가 버리더군요. 아, 그냥 아무개라고 불러주세요. 이런 식이었죠. 이상했지만 괜히 더 캐묻기가 뭐해서 그냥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날 이후부터 제 일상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밤마다 들려오는 소리였습니다. 처음에는 집수리라도 하나 싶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소리는 더 기묘해졌습니다. 쇠를 긁는 듯한 소리, 무언가 무겁게 끌어내리는 소리, 그리고 때때로는 두 사람이 대화하는 듯한 낮은 목소리까지. 그런데 이상한 건 낮에는 아무런 인기척도 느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마치 밤이 되어서야 그 집이 깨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하루는 새벽 2시쯤 화장실에 가려고 창문을 열었는데 옆집 마당에 낯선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그 사람이 무언가를 땅에 묻는 것 같았어요. 삽질하는 소리가 조용한 새벽 공기에 또렷이 들려왔습니다. 저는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지요. 머릿속에 끔찍한 상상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고도 삽질 소리가 귓가에서 사라지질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마당을 슬쩍 엿보았지만 특별한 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정리된 흙더미만이 가지런히 놓여 있더군요. 그런데 그 흙이 이상하게도 너무 매끈하게 다져져 있어서 더더욱 의심스러웠습니다. 며칠 뒤 동네 아주머니들과 시장에 다녀오는 길에 제가 조심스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옆집에 사는 그 젊은이 말이야, 혹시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자 다들 웃어 넘겼습니다. 아이고, 영숙 씨, 괜한 걱정 마셔요. 젊은 사람이 혼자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저만 괜히 별난 사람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마음은 더 불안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본 게 있으니까요. 며칠 전 우연히 장을 보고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제법 늦은 시간이라 골목길이 어두웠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 집 대문 앞에 낯선 차가 서 있더군요. 차에서 내린 남자 둘이 큰 가방을 들고 들어가는 걸 똑똑히 봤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새벽녘에 그들이 나올 땐 빈손이었단 겁니다. 들어갈 땐 가방이 있었는데 나올 땐 없네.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도대체 그 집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동네 어르신 몇 분이 갑자기 저와 눈을 잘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원래 매일같이 아침 운동 나가던 김할머니도 어느 날부턴가 나오지 않더군요. 괜히 전화를 드려봤더니 목소리가 떨리면서 아유, 몸이 안 좋아서 당분간 못 나갈 것 같아 하고 얼버무리시는데 왠지 진심이 아닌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더 이상 우연이라고 넘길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경찰에 전화를 걸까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수화기를 들면 손이 덜덜 떨려왔습니다. 괜히 내가 괴상한 노파처럼 보이면 어쩌나, 혹시 내가 틀린 거라면, 이런 두려움이 제 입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자정 무렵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처음엔 바람인 줄 알았는데 분명히 손가락으로 유리를 톡톡 두드리는 느낌이었습니다. 놀라서 불을 켜고 창문을 열었더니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발소리가 골목 끝으로 멀어져 가는 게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그 순간 심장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마당에 나가보니 창문 밑 흙 위에 낯선 발자국이 찍혀 있었습니다. 남자 신발 같았는데 크고 묵직한 발자국이었습니다. 이건 분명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증거야. 그날 이후 저는 집안 불을 밤새 켜두기 시작했습니다. 커튼도 꼭 닫아 걸고 현관문과 뒷문까지 여러 번 확인했지요. 하지만 그런다고 불안이 사라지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커져만 갔습니다. 저는 알았습니다. 옆집 사람은 단순히 수상한 게 아니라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 그리고 그게 내 삶을 위협할 수도 있다. 사람 마음이란 게 참 묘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조짐에도 크게 흔들릴 때가 있지요. 저는 요즘 하루하루가 그랬습니다. 옆집에서 나는 소리, 밤마다 번쩍거리는 불빛, 골목에 서성이는 낯선 발자국 분명 다 제 눈과 귀로 확인한 것들인데 막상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아무도 믿어주질 않았습니다. 영숙 씨, 괜한 걱정하지 마요. 나이 들면 별게 다 신경 쓰이잖아. 이웃들은 제 말을 가볍게 흘려버렸습니다. 그럴수록 제 마음은 더 초조해졌습니다. 그 사람은 점점 저에게 가까이 다가오려는 듯 보였습니다. 장 보러 가려고 현관문을 열면 마치 기다렸다는 듯 우연을 가장해 마주쳤습니다. 아, 이웃 어르신, 또 장 보러 가시나 봐요? 무거울 텐데 제가 도와드릴까요? 입가에는 친절한 미소가 번져 있었지만 그 눈빛은 너무 깊고 차가워서 제 속을 꿰뚫어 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손사래를 치며 말했죠. 아니에요. 괜찮아요. 혼자도 잘 다녀요. 그러자 그는 잠시 웃음을 거두더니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혼자라. 그 목소리가 어쩐지 의미심장하게 들려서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이후부터 저는 점점 외출이 줄었습니다. 시장에 가도 동네 사람들이 어쩐지 저를 피하는 것 같았고 아침 운동을 하던 김할머니도 여전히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상하게도 저와 친하게 지내던 이웃들이 하나둘 연락을 끊는 듯 보였습니다. 어쩌다 눈이 마주쳐도 괜히 어색하게 시선을 피하며 빨리 자리를 뜨곤 했지요. 무슨 일이지? 왜 갑자기 모두가 변한 걸까? 제가 괜히 이상한 말을 해서 그랬을까 싶어 자책도 해봤습니다. 하지만 곧 깨달았습니다. 옆집 사람이 무언가를 하고 있다. 그리고 그 영향이 이웃들에게도 번지고 있다. 그날 밤 또다시 낯선 소리에 눈을 떴습니다. 이번엔 분명히 발소리였습니다. 누군가 제 집 마당을 천천히 걸어 다니는 소리. 심장이 쿵쿵 뛰었고 손에 땀이 흥건히 차올랐습니다. 저는 이불 속에서 숨죽이며 귀를 기울였습니다. 발소리는 뒷문 쪽에서 멈췄다가 잠시 후 창가 쪽으로 이동하더니 사라졌습니다. 용기를 내어 커튼을 살짝 젖혀봤습니다. 그 순간 어둠 속에서 두 눈이 반짝이며 저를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비명조차 나오지 않았습니다. 온몸이 돌처럼 굳어버린 듯 숨조차 멈췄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모르겠습니다. 눈을 깜빡였을 때에는 이미 그 그림자가 사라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실히 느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 다음 날 아침 경찰서를 찾아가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현관문을 나서려는데 대문 손잡이에 작은 쪽지가 꽂혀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쓸데없는 말 하지 마세요. 다 알고 있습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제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글씨체는 삐뚤빼뚤했지만 분명 남자의 글씨 같았습니다. 이걸 옆집 사람이 쓴 것일까요? 저는 손에 쪽지를 꼭 쥔 채 골목을 두리번거렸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마침 옆집 사람이 현관문을 열고 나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 좋은 아침입니다. 그는 태연하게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그 미소가 오히려 더 무서웠습니다. 혹시 방금 쪽지를 꽂은 게 그 사람일까? 아니면 내가 다른 누군가에게 노려지고 있는 걸까? 혼란스러웠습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자 저는 점점 제 정신까지 흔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거울 속 제 얼굴은 점점 야위어갔고 밤마다 잠을 설쳐 눈 밑에는 검은 그림자가 내려앉았습니다. 밤맛도 사라지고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습니다. 내가 미쳐가는 걸까? 아니면 정말 위험한 걸까? 스스로를 의심하면서도 본능적으로는 진짜 무언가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마지막 용기를 내어 김할머니 댁을 찾아갔습니다. 김할머니, 요즘 왜 운동 안 나오세요? 무슨 일 있어요? 그러자 문틈 사이로 힘없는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영숙 씨, 제발 조심해요. 저도 말 못해요. 그냥 조심해요. 그 말과 함께 문이 닫혔습니다. 순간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나만이 아니라 이웃들 모두가 그 사람 때문에 두려움에 휩싸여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혼자서 이 무서운 진실을 마주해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용기를 내어 모두를 모아야 할까요? 제 방 안은 깊은 침묵 속에 잠겨 있었지만 제 귀에는 여전히 귓속말이 들려오는 듯했습니다. 너 혼자야. 아무도 널 믿지 않아. 그리고 곧 내 차례가 될 거야. 저는 그날 밤 떨리는 손으로 성경책을 품에 안고 꺼지지 않는 불빛 속에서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옆집 창문에서는 또다시 번쩍거리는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으니까요. 사람이 두려움에 짓눌리다 보면 결국 두 가지 선택을 하게 되더군요. 하나는 그저 외면하고 숨어버리는 것.
그리고 다른 하나는 두려움의 정체를 끝내 확인하는 것. 저는 결국 두 번째를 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망쳐서는 절대 이 불안이 사라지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그날은 유난히 바람이 거세던 밤이었습니다. 창문이 덜컹거리고 나뭇가지가 흔들려 괜히 더 불길한 기운이 감돌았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옆집에서 들리던 기계음 같은 소리가 그날따라 더욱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쇠 부딪히는 소리, 무언가 묵직한 걸 옮기는 소리, 마치 공장이 돌아가는 듯했죠. 더는 안 되겠다. 저는 마음을 굳혔습니다. 작은 손전등 하나를 들고 슬리퍼 대신 조용히 움직일 수 있는 운동화를 꿔 신었습니다. 심장이 콩콩 뛰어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도망치지 않겠다고 스스로를 다잡았습니다. 조심스레 담벼락 옆으로 다가가 숨을 죽였습니다. 옆집 창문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고 그 안에서 누군가 분주히 움직이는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그림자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두 사람, 아니 세 사람의 실루엣이 오가는 게 보였지요. 저는 얼른 몸을 낮추고 기어가듯 뒤뜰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그곳에는 이웃집 뒷마당과 연결된 작은 틈이 있었습니다. 낮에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제가 이 동네에 오래 살다 보니 다 알고 있는 길이었죠. 그곳에 몸을 숨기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낮게 섞이는 남자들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번 건도 조용히 처리해야 해. 들키면 큰일이야. 걱정 마. 이미 다 준비해놨어. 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 제 심장이 세상 모든 소음을 덮어버릴 만큼 크게 뛰는 것 같았습니다. 이건 제 착각도 망상도 아니었습니다. 그 집에서 분명 무언가 범죄와 관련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었지만 두려움에 다리가 떨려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뒷마당 쪽을 살폈는데 어둠 속에서 흙더미가 두세 군데 도드라지게 쌓여 있었습니다. 삽도 그대로 꽂혀 있었고요. 그날 새벽에 본 삽질 저 흙더미였구나. 저는 목구멍이 바짝 말라 숨조차 제대로 못 쉬었습니다. 저 흙더미 밑에 무엇이 묻혀 있을지 상상만 해도 몸서리 쳐졌습니다. 그 순간 집 안에서 갑자기 쉿, 누가 있는 것 같아 하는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몸을 낮추고 숨을 참고 엎드렸습니다. 창문 사이로 한 남자가 얼굴을 내밀어 어둠 속을 살폈습니다. 그 얼굴은 바로 옆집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차갑게 번뜩였고 잠시 제 쪽을 똑바로 바라보는 듯했습니다.
저는 그 짧은 몇 초 동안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다행히 그는 곧 시선을 거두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내가 더 머뭇거리면 들키고 만다. 급히 몸을 돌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손전등을 끄고 떨리는 손으로 대문을 잠갔습니다. 온몸에 식은땀이 흘러내렸고 숨을 고르며 겨우 안도했지요. 하지만 집 안에 들어와 보니 책상 위에 또 다른 쪽지가 놓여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봤죠? 이제 조용히 계세요. 그렇지 않으면. 글씨체는 이전과 같았습니다. 그 순간 다리가 풀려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제 행동을 다 지켜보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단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대신 오래된 앨범을 꺼내 남편 사진을 붙잡고 속삭였습니다. 여보, 나 어떡하면 좋아. 눈물이 줄줄 흘렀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또 다른 감정이 솟아오르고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분노였습니다. 더는 이대로 당하지 않겠어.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평소에 쓰던 두꺼운 노트 한 권을 꺼내 제가 본 모든 것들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날짜, 시간, 들은 소리, 본 장면, 쪽지의 내용 하나하나 빠짐없이 적었습니다. 혹시 내가 무슨 일을 당하더라도 이 기록만은 남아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휴대폰 카메라를 들고 옆집 뒷마당을 멀리서 줌으로 찍었습니다. 희미하게나마 흙더미와 삽이 담겼습니다. 사진을 찍는 제 손은 덜덜 떨렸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묘한 힘이 차올랐습니다. 이제 진실을 잡았다. 저는 알았습니다. 더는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록이 있고 증거가 있으니 이제 세상에 알릴 수 있다는 걸. 하지만 동시에 알았습니다. 옆집 사람도 제가 움직이고 있다는 걸 이미 눈치챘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는 걸. 그날 밤은 유난히 달이 밝았습니다. 저는 방 안에 불을 다 끄고 창문 틈 사이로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마음속에서는 두려움과 분노가 엉켜 소용돌이쳤습니다. 더는 물러서지 않겠다. 이제는 끝을 내야 한다. 노트와 사진, 그리고 손에 꼭 쥔 휴대폰이 제 유일한 무기였습니다. 만약 무슨 일이 생긴다면 이 증거들을 세상에 남겨야 했습니다. 그러던 그때였습니다. 현관문에서 끼익하고 미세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간 심장이 멎는 듯했습니다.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이자 이번엔 창문 가까이에서 낮은 목소리가 흘러왔습니다. 열려있나 보자. 저는 반사적으로 성경책을 움켜쥐고 손전등을 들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지만 도망칠 곳은 없었습니다. 곧 창문 너머에서 그림자가 스르르 스며들듯 나타났습니다. 옆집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창문을 살짝 밀며 안을 살피더니 저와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순간 시간이 멈춘 듯 고요했습니다. 그의 입가에 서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어르신, 이렇게 늦게까지 깨어 계셨네요. 저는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두려움 속에서도 입술이 떨리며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내가 다 봤어. 내가 한 짓 다 기록해놨어. 증거도 있어. 그의 눈빛이 순간 번뜩였습니다. 증거라? 그리고는 낮게 웃으며 속삭였습니다. 그럼 그 증거를 없애야겠네요. 그는 창문을 더 벌리고 들어오려 했습니다. 저는 손전등을 켜 번쩍 비추며 소리쳤습니다. 이웃들아, 이리 좀 와봐요. 도둑이야. 제 목소리가 새벽 공기를 찢듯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옆집 마당, 맞은편 집, 골목 곳곳에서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한 겁니다. 창문이 열리고 이웃들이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순간 그 사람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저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휴대폰을 들어 흔들었습니다. 여기 증거가 다 있어. 사진도, 기록도 다 같이 봐요. 이웃들이 웅성거리며 골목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뜻밖에도 그동안 저를 피해 다니던 김할머니가 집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작은 녹음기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나도 들었어. 그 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다 녹음해놨어. 순간 분위기가 뒤집혔습니다. 옆집 사람은 당황한 듯 눈을 굴리더니 이내 표정을 굳혔습니다. 이 늙은 것들이. 그러나 그는 끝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미 몇몇 젊은 이웃들이 달려와 그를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잠시 후 누군가 경찰에 전화를 걸었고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 다가왔습니다. 옆집 사람은 결국 경찰에 끌려갔습니다. 그 집을 수색한 경찰은 불법 도박과 돈 세탁에 쓰이던 장비, 그리고 수상한 서류 뭉치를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몇몇 이웃들이 두려움 때문에 침묵하고 있었지만 결국 진실이 드러나고 말았던 겁니다. 경찰차가 떠난 뒤 동네는 적막 속에서도 묘한 해방감이 감돌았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영숙 씨, 정말 용감하셨어요. 저희가 미안해요. 사실 저도 알았는데 무서워서 말을 못했어요. 혼자가 아니었어요. 우리 다 같은 마음이었어요. 그제야 제 눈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그동안 너무 외롭고 무서워서 내가 잘못된 건가 의심했었는데 아니었구나. 제가 본 것도 느낀 것도 다 사실이었고 저는 결국 옳은 일을 해낸 거였습니다. 며칠 뒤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사람들은 예전보다 더 끈끈하게 서로를 챙기기 시작했지요. 아침 운동 모임도 다시 열렸고 김할머니와 저는 손을 꼭 잡고 걸었습니다. 영숙 씨가 없었으면 우리 다 어떻게 됐을지 몰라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우리가 서로를 지켜낸 거지. 혼자였다면 아무것도 못했을 거예요. 그날 이후 저는 깨달았습니다. 두려움은 혼자일 때 더 커진다. 하지만 마음을 나누고 용기를 내면 어떤 어둠도 이겨낼 수 있다. 그리고 그 말은 지금 제 삶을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하루에 용기가 깃들길 바라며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